Suddenly I see, this is what I wanna be. Suddenly I see,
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라베를 치고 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아.
제가 좌타를 이제 치기 시작했어요. 우연한 기회에 제 지인이 좌타를 입문시켜줘가지고 좌타를 한 달 정도 연습을 하고 라운드를 세 번 갔다 왔는데 팔십일 타를 치고 왔습니다.
음.
어, 한 달
와.
와.
저도 믿기지가 않았어요.
만에요?
근데 어, 이렇게 말하면 시청자분들이 못 믿을 것 같아서 제가 좌타 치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아니 지금
어
와,
클럽도 그냥 우타
보여주시나요?
네, 지금
클럽인데, 예.
뒤집어서 치면 됩니다.
<gasps> 와, 이거 지금 생방송인데요.
어.
역대 최초 아닌가요?
네.
좌타.
이야,
와.
우와, 스윙이 너무 좋아요.
와.
괜찮았나요?
아니, 지금 왼쪽 클럽도 아닌데,
괜찮았나요?
네.
네, 스윙이 너무 좋은데,
네.
깔끔합니다. 와.
어떤 방법으로 한 달 동안 연습하셨길래.
이렇게 어, 생각보다 쉽지
한영구 반성해야 돼요. 예.
<laughs>
않았어요. 이게 우타로 내가 어떻게 쳐야 된다는 건 분명히 알고 있는데 좌타는 몸이 따라주질 않았어요. 그래도 꾸준히 연습을 했고, 꾸준히가 이게 포인트입니다.
음.
꾸준히 연습을 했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연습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쉽게, 쉽진 않았어요.
어.
생각보다 좀 일찍 라베를 칠 수 있었는데요.
어.
근데 이렇게 좌타를 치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을 백 번 헤아리게 됐습니다.
아.
이게 우타를 칠 때는 어 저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왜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은 레벨의 골퍼가 돼 보니까 아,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라베에 근접할 수 있겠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것과 코스에서 할 수 있는 것, 이렇게 분류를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우선 연습장에서 가면은 보통 연습장 가면은 오십, 백, 뭐 백오십, 뭐 이백 이렇게 거리가 딱 표시가 돼 있잖아요.
네.
네.
자, 그 거리들을 믿으세요? 어떻게 하세요?
어?
어.
믿지 않아요.
못하죠.
믿으세요?
예.
야, 그래도 저는 골프장을 믿고 연습장을
어떠세요?
네,
아, 설마.
믿고 어느 정도는 신뢰를 하면서 연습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죠.
아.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정확한 데도 물론 있겠지만 이게 어디를 기준으로 그 거리를 표시를 해놨냐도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이, 이 층에서 치느냐 삼 층이냐 일 층이냐에 따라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게 미터인지 야드인지도 분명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즘 거리 측정기들 다 가지고 계시죠.
네.
그래서 연습장에 연습을 하러 가시면 우선 그 거리 측정기로 내가 그 끄는 타석에서 그 거리 표시목까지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음.
네.
아.
거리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팔십이 사실은 거기가 백이 되는데 어? 난 이렇게 치니까 팔십이 가더라고 코스에 가시면 그건 다 넘어가는 게 되겠죠.
음.
우선 거리를 정확하게 체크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거리를 체크해 주셨다면은 이제 우리가 보통 저는 이런 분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분명히 아이언 클럽이죠. 우리가 드라이버는 조금 더 분명히 세게 치는데 아이언을 잡고도 드라이버처럼 막 이렇게 치세요.
어우,
아하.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네.
이백 퍼센트의 힘으로.
네.
예.
네.
<laughs>
근데 사실 드라이버와 아이언은 목적이 다르잖아요. 드라이버는 어떻게든 거리를 조금 더 멀리 보내기 위한 클럽이고, 아이언은 내가 원하는 방향, 내가 원하는 거리에 치기 위한 클럽인데, 이걸로 완전 백 퍼센트 풀스윙을 하게 되면 사실상 정타가 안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통 팔십 퍼센트 정도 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팔십 퍼센트 정도 치면 한 이 정도 될 겁니다.
어 오.
그런데 그러면 팔십 퍼센트 하면은 사실 조금 느낌에 가까우니까
음.
네.
음.
저 같은 일반 아마추어 골퍼들은 그 느낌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되지라고 기준이 좀 안 설 것 같은데.
어.
그렇죠. 그게 뭐 말이 팔십 퍼센트지 팔십 퍼센트의 기준은 사실 다 다르죠.
음.
사람이 가진 힘이 다 다르니까. 그래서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이 이건 백 프로 같아요.
이거는 거의 한 백 몇십 프로 이상 쳤어요.
프로. 네.
네.
그리고 제가 얘기한 팔십 퍼센트.
아.
어, 두 모습을 비교하니까 확실히 그 느낌의 차이는 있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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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렇게 팔십 퍼센트의 기준을 말씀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편안하게 스윙하고 피니시를 내가 편안하게 균형을 유지하고 있을 정도만 치세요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아.
아.
사실 이렇게만 스윙해도 거리가 그렇게 엄청 떨어지거나 하지 않는데, 단지 거리가 안 갈까 봐.
음.
그리고 아이언으로 longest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칠 번으로 백칠십 미터씩 치시려고 하는 분들 되게 많은데, 칠 번은 백사십 미터만 가도 충분히 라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연습장에서 항상 그렇게 우리가 딱 거리를 측-, 측정을 했으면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배재희 프로 아이언을 거리를 잴 때 토탈 거리를 보시나요?
음.
아니면 캐리를 보시나요?
캐리를 보죠.
그쵸.
네.
아이언이라는 클럽, 골프에서 사실 드라이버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건 캐리 거리인데 런까지 포함해서 거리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캐리 거리입니다. 그래서 아까 연습장에서 일 번으로 내가 정확한 거리를 파악을 했으면 내가 피칭을 치던 구 번을 치던 내 공이 어디에 떨어지는지를 체크를 하시고 캐리 거리를 충분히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캐리 거리가 중요한 이유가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린이 있고 앞에 벙커가 있는데 내 토탈 거리가 지금 뭐 칠 번이 구 번이 백삼십이 간다 쳤을 때, 근데 앞핀이면은 사실 핀까지 백삼십이고 근데 내 캐리가 사실은 백십밖에 안 가고 런이 이십이 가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칠 번을 쳐야 되는 분이 구 번을 치면 그린에 on이 안 되고 계속 벙커에 빠지겠죠. 그래서 캐리 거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우리가 이제 스윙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우리가 우선 일체감을 느끼는 일관성, 일관성이 매우 중요하죠. 스윙을 할 때 일관성이 좀 유지가 돼야 우리가 그래도 코스에서 크게 실수를 안, 하지 않는 샷을 할 수 있어요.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스윙을 이렇게 쭉 들어주고 여기서 멈추세요. 그리고 여기서 다운스윙 순서를 생각을 하면서 치게 됩니다.
음, 한 템포 정도 쉬어주는 거네요.
음.
네, 다운스윙을 멈췄다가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우리가 풀스윙에서 연결할 때 있는 약간 잡동작들, 불필요한 동작들이 조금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다운스윙 순서가 이렇게 될 거예요. 백스윙이 올라가고 먼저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을 시키고 몸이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팔이 공을 친다.
네. 음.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짓는군요.
그렇죠. 체중 이동, 몸통 회전, 그리고 히팅. 이렇게 이해를
어.
음.
해주시면은 아마 우리가 다운스윙의 순서라는 거는 크게 문제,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올라가서 top에서 멈추고 여기서 히팅.
아, 그러면 이 연습은 아이언뿐만이 아니라 모든 클럽을 이렇게 연습을 하시나요?
어.
그렇죠. 웨지에서도 해당이 돼요.
음,
어.
웨지, 그 우리 흔히 얘기하는 그린 주위의 칩샷도 뭔가 순서가 안 맞아서 미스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뭔가 좀 급하게 덤벼서 top ball이나 뒷땅을 치시는 분들은 이런 연습을 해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top에서 스탑.
지금 이 연습 방법 자체는 진짜로 내일 당장 뭐 라운드를 나가셔야 하는 분들이 아닌 이상 연습장에 가실 시간은 충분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내일 연습장 가셔서 꼭 한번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연습장 꼭 가셔서 이거는 꼭 하셔야 돼요. <laughs> 연습장 가시는 거를 귀찮아하시면 라베는 조금 힘드실
음.
어, 맞아요.
거예요.
연습 안 하고 잘 치는 건 욕심이죠.
이거는 진짜 좀 듣기 싫으시겠지만 이거는 진짜 맞는 말이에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게 일관성을 조금 키웠으면 그 다음에는 팔이랑 몸의 일체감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음.
우선 팔을 먼저 클럽 없이 팔을 이렇게 편안하게 늘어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팔을 흔들어 보는 거예요.
어,
어,
오.
자, 시청자분들도 지금 일어나셔서 한번 따라
팔을요?
저희도 이거
해보세요.
따라서 한번 해봐요. 저희도 한번
살짝 저도 한번 좀
네.
해볼까요?
해볼래요.
네.
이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아요.
팔을
늘어놓고
네.
네.
음,
잘하고 있나요?
지금 앞에 세 분이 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전 보여요, 지금.
네.
아, 잘하고 있나요?
저희 자세가 다 같나요?
지금 우리 한영구 아나운서가 약간 이 오른팔이
저기 형구 아나운서 괜찮나요?
이렇게만 아하.
약간 이렇게 움직여요. 네.
아.
이게 내 몸에서 팔에, 팔이 그냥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면 넓이도 비슷해야 되고 크기도 비슷해야 되는데 이쪽이 짧아요.
오.
그죠?
아.
음.
짧게 가고 이런 느낌으로 가게 돼 있어요.
아,
이 동작은 우리가 계속 반복을 하기가 힘들죠. 그냥 내가 편안하게 백 번이건 이백 번이건 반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동작을 편안하게. 그렇죠? 자, 이 동작이 우선 우리가 좀 편안해졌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클럽을 갖고 또 그 동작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어.
그럼 어때요? 앞에서 보시기에 뭔가 동작이 엇박이 나거나 뭔가 급한 동작이 하나도 없죠.
네. 네, 자연스럽고 힘이 잘 빠지는데요.
그죠? 그죠?
이렇게 움직이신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해 주셔야 될 거는, 우리가 스윙을 막 똑바로 빼야 된다, 아크가 커야 된다, 이러신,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서 이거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지금 우리가 팔을 편안하게 그냥, 그냥 들었다 놨다 하자 그랬는데 이런 분이 있어요.
아.
길게 빼려고 오른팔을 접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음.
네.
우리가 스윙에 일관성이 생기려면 팔은 잘 접히고 펴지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팔을 잘 접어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어.
편안하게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제가 우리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지금 팔이 몸 앞에 있었죠. 계속 몸 뒤로 들어가거나 몸 앞으로 나가거나 이런 동작이 하나도 없었죠. 앞에서 계속 몸 앞에서만 팔이 왔다 갔다 했어요.
음.
자, 이게 몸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당겼다가 미는 그런 느낌이 생겨요.
아.
음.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으로 올라갈 때 그 체크해 주실 부분 하나가, 우리가 옷 보면 그 항상 봉제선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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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봉제선 뒤쪽으로 내 오른팔이 당겨지지 않게.
음.
음.
우리가 여기 팔을 잘 흔들면 봉제선 앞에서 지금 팔이 올라갔죠. 지금 뒤쪽으로 당겨진 게 아니고 봉제선 앞으로 이렇게 올라갔죠.
네.
그죠? 그 느낌으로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면 가볍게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네요.
어.
지금 그러면서 우리 시청자분 토템님께서 그러면 양쪽이 대칭이 되게끔 스윙을 하면 되는군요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느낌도 괜찮겠네요.
네. 네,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렇게 연습을 할 때는 좌우 대칭을 연습을 해주시고, 실제 우리가 스윙을 할 때는 완벽하게 대칭이 되지는 않아요.
음.
왜냐면 이쪽 속도보다 이쪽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하지만 연습할 때는 이 크기랑 높이를 이렇게 좌우, 팔의 움직임도 좌우 대칭을 만들어 주신 느낌이 되게 중요합니다.
음.
이렇게 팔이랑 몸의 일체감을 충분히 느꼈으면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오
아.
샷을 할 수 있겠죠.
샤.
아, 저는 오늘 권명호 프로의 레슨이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뭔가 연습장에서 세게 치고 있는 힘껏 치는 게 아니라 풀스윙이 아닌 작은 스윙으로 체크하는 느낌이잖아요.
음.
맞습니다.
코스에서 망가졌던 스윙을 다시 한번 체크하는 이런 연습 시간이 꼭 필요한 것
음.
음.
같은데, 그럼 전 궁금한 게 우리가 연습을 하면 클럽이 열네 개잖아요.
그렇죠.
그럼 권명호 프로는 클럽을 어떻게 분배해서 연습을 하세요?
어, 클럽을 분배해서 연습한다. 이게 연습장에 제일 처음 가서 이제 연습을 하게 되는 순서는 우선 우리가 몸도 안 풀렸는데 긴 채를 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 제일 작은 클럽, 웨지부터 연습을 시작을 하고 웜업을 충분히 한 다음에 그 뒤부터 이제 긴 클럽으로 올라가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제 겨울이고 조금 춥잖아요.
네.
이제 날이 차지면 작은 스윙부터 연습한다기보다는 긴 클럽으로 뭐 아이언 두 개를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크게 몸을 이렇게 툭툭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근육이 놀라지 않게 몸을 이렇게, 이렇게 웜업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연습장에서 이렇게 충분히 연습을 하셨으면 우리가 이제 코스에서 이제 코스에서 우리가 플레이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칠 번 아이언으로 우리가 칠 번 아이언으로 이백 미터를 치지 말자 이겁니다. 칠 번 아이언이면 제가 백사십 미터만 치면은 얼마든지 그린에 올릴 수 있고 핀에 붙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까도 보여드렸던 두 개 차이점. 자, 칠 번 아이언으로 장타대회처럼 치지 마세요.
네. <laughs>
이렇게 치지 마세요.
<laughs>
아.
힘이 잔뜩 가 있죠.
네.
네.
네, 이게 적어도 연습을 엄청 많이 하시는 분, 훈련이 돼 있으신 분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쳐서 정타를 맞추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이렇게 세게 쳐서 그린에 올리기는 되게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팔십 퍼센트 균형을 우리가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팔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어, 확실히 딱 잡혀
아.
네,
있네요.
팔십 퍼센트의 느낌을 잡아서 사분의 삼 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이언이라는 클럽은 사실 피니시를 완전히 해줄 필요도 없어요. 그 우리가 투어 경기 많이 시청을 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선수들이 짧은 클럽을 잡고 이렇게 피니시를 이렇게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은 잘 못 보실 수, 잘 못 보셨을 것 같은데
맞아요.
네.
대부분 조금 스윙을 짧게 하게 됩니다. 완전히 피니시를 하기보다는 이런 느낌으로 좀 끊어치게 되죠.
네, 훨씬 많이 보여요.
네.
네, 이게 공의 컨택도 훨씬 좋게 해주고 내가 거리 컨트롤 훨씬 쉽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중계 봐도.
음.
그리고 피니시를 우리가 긴 클럽이면 사실 피니시를 해주는 게 그 좋은 공 구질에 도움이 되지만 아이언은 그냥 이렇게 짧게 끊어치는 게 아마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음.
네.
그리고 공략할 때 항상 핀을 많이 공략하세요?
네.
아니면은 어디를 공략하세요?
아, 코스에서요.
아.
네.
어, 저는 <laughs> 칠 번 아이언까지는 핀을 보고요.
네.
롱 아이언부터는 조금 안전하게 그린을 공략해요.
네, 네.
크게.
아.
여기서 이제 제 스토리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투어를 뛸 때 일 년 동안 예선을 한 번도 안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네.
와,
와.
야.
전 대회를 대성통곡
에이아이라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한 적이
<laughs>
예.
있었는데 그때 작전이 그거였어요.
실수를 모르는 사람.
그냥 그 거리가 어, 어떻든지 간에 그린 가운데를 공략하자.
오.
네.
오.
근데 실제로 우리가 그린 가운데 가면 핀이 사이드에 있으면 남은 거리가 되게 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그린 크기를 생각을 해보시면요, 그린 크기가 커야 삼십 미터 정도 돼요.
네.
뭐 엄청 큰 데도 있지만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가운데로 중앙으로 공략을 한다 치더라도 절대 중앙으로 가지는 않거든요.
음.
이게 중앙 공략을 하지만 핀으로, 핀으로 갖다 붙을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 그런 경우 많아요.
네.
행운을 노릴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왜 제가 중앙을 말씀드리냐면, 핀을 보고 내가 핀에 붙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딱 들게 되면은 우선 몸이 경직됩니다.
아.
그렇죠.
네.
아.
그러면 몸의 움직임보다 손이 먼저 반응을 하게 돼요.
음.
그러면 내가 준비한 스윙을 다 하지도 못하고 딱 끊어치고 스윙을 다 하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 중앙을 향해서 거리만 맞춰서 올려두는 게 그린에 올리는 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시합을 뛸 때도 그렇고 되게 많이 경험을 했던 건데, 미스샷을 할 때 되면, 자, 우리 한영건 아나운서 미스샷 할 때 스윙이 빨라지던가요, 느려지던가요?
네. 느려져서 미스를 한 경우보다는 백 퍼센트 빨라져서 미스하는 경우가 많죠.
음.
그렇죠. 이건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
오.
이거는 골프 실력을 막론하고 보통 미스할 때 패턴은 스윙이 빨라져서 많이 나와요. 그렇게 빨라진다는 소리는 내 스윙보다 뭔가 좀 더 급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관성 있는 템포를 유지하기 위해서 속으로 템포를 외워주면 되게 좋습니다. 저는 그거를 하나 둘 이렇게 하는데요. 한번 보세요.
네.
제가 소리를 내면서 한번 쳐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오, 지금 소리 난 대로 딱 박자가 맞아 떨어졌어요.
네, 이게 하나 둘도 뭐 하나 둘 이렇게 하는 분도 있겠지만 되게 편안하게 그냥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우리가 스윙하는 중간에 급하게 덤비는 것도 없어지고 스윙하는 중간에 끊어지는 것도 없고 스윙이 주-, 연결이 되게 쉽게 되거든요.
네.
한 번 더. 자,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들어옵니다. 하나 둘.
아, 그러네요. 확실히 리듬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데 지금 오늘 연습에 대한 내용도 많고 확실히 라베라는
네.
네.
또 이런 단어가 있어서 그런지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이너피스님께서 아, 연습이 라베군요 라고도
아.
<laughs>
<laughs>
얘기를 해주시고 오늘 연습 방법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비거리가 줄었다는 이런 또 이야기도 많고요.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 지호 공주님께서도 아이언샷 거리가 줄어서 걱정입니다라고 얘기를
네네. 네.
음.
해주셨거든요.
네네.
사실 라베 달성을 위해서는 아이언샷이 거리보다는 방향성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런데 내가 생각한 캐리보다 거리가 안 나간다면 그건 분명 스트레스가 될 것 같거든요.
네. 곤란하죠.
예.
네. 그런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아마 매샷 칠 때마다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템포, 템포가 조금 늘어질 가능성이 조금 커요.
음.
예를 들어 이렇게 치게 되는 거죠. 이런
아,
어.
느낌 되는 거죠.
이거는 그 하나 둘의 느낌이 아니죠.
그렇죠.
너무 느리군요.
에델바이스 약간 이런 느낌이 되죠.
어, 어, 지금 뭐가 지나간 거죠?
<laughs>
예, 약간 테이프가
예.
아, 네.
늘어난 그런 느낌이 돼요.
네.
그래서 코스에서 뭔가 내 거리를 온전하게 치고 싶다 할 때 너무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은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그러니까
아.
아.
박자에만 맞추게 되면 내가 세게 치지 않아도 이 박자에 맞춰서 그냥 클럽이 던져지기만 해주면 잃어버렸던 거리를 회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와, 정- 맞아요. 하나, 둘, 왜냐면 뭐 하나, 둘, 셋에 치라는 사람도 있고 하나, 둘에 치라는 사람도 있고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연습을 해서 하나, 둘의 리듬을 좀 내 몸에 익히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음.
맞습니다.
네.
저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왜 연습장 가면은 층수 그리고 왼쪽이 좋은지
아.
음.
오른쪽이 좋은지 뭐 매트 뭐 조금 올라와 있는 게 좋은지 내려와 있는 게 좋은지
음.
연습장.
예.
너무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좀 연습장을 타석을 효율 있게 네, 사용하는 방법이
이용하는 방법.
연습 시간도요.
있을까요?
네. 이게 연습장의 왼쪽 오른쪽이 좋으냐는 내가 가진 구질에 있어서 이제 조금 좌우가 되는데요.
음. <laughs>
내가 만약에 드로우성 구질인데 나는 조금 똑바로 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사실 드로우, 드로우면 오른쪽에, 오른쪽에 붙어서 왼쪽을 보고 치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드로우가 약간 페이드성으로 가거나 똑바로 칠 수 있고요.
음.
슬라이스가 심하신 분은 연습장 왼쪽으로 가셔서 우측을 보고 치시면 아마 그 구질이 조금 더 해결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연습 시간, 연습 공의 개수의 경우는 연습장을 가셔서 내가 원하는 느낌이 딱 오면은 그만하셔도 괜찮아요.
그쵸.
오.
오.
뭐 느낌이 왔다고 더 오버해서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그 느낌이 없어질 수도 있고 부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너무 과한 건 좋지 않고요. 충분히 뭐 웜업을 하시고 내가 오늘 나, 나는 오늘 이 느낌을 찾아야 되겠어 라고 갔을 때 이 느낌을 찾으면 거기서 연습을 종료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으로 저도 이거는 너무 궁금했는데 우리 메이키베러님께서 그러면 경사지에서는
네네. 네. 네네.
아.
스윙을 몇 퍼센트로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특히 발끝 내리막 경사, 발끝 오르막 경사 이 두 개만 하더라도 사실은 아마추어 골퍼들에게는 조금 어려움이 있거든요.
네. 어렵죠. 그렇죠. 그 경사지에서는 일단 우리가 피니시를 당연히 온전하게 못 하겠죠. 그리고 오른발을 좀 잡아두고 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치는 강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팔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경사지라고 가정을 하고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돼요. 오른발을 피니시를 가지 않고 잡아둔 상태에서 그냥 탁 올라가게 되면 균형이 무너져서 미스샷을 하는 그런 실수는 많이 줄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아, 그런 느낌으로만 스윙을 하더라도 확실히 라벨을 달성하는 데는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이런 내용을 좀 들어보니까 권명호 프로의 숨겨진 뭔가 비기가 오늘 다 공개가 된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칠 번 아이언이니까 정교한 아이언샷 한번 보여주시죠.
네.
에이아이 스윙.
알겠습니다.
자, 한 달 만에 좌타로 라벨을 쳤으니까요. 이 연습 방법 꼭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 good shot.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권명호 프로에게 정교한 아이언샷으로 스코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 레슨 핵심 포인트 간략하게 정리해드릴게요.